이번 대회 그러면은 목표가 혹시
금메달 따는 거.
안 왔으면 사랑한다고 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laughs>
아, 저는 좋아했었는데, 아. <laughs>
잘, 아직 잘 모르겠어요.
예, 요즘 케미가 좋다 이렇게 말을 많이 합니다. 케미스트리의 앞글자를 딴 건데요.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가 너무 좋을 때 쓰는 말이라고 합니다. 우리 두 사람처럼 말이죠. <laughs>
아, 제가 너무 좋아하는 우리 선배님과 오늘 이렇게 함께하게 돼서 너무 영광입니다.
예, 그 오늘 학교 탐방에서 만나볼 두 분의 케미도 저희처럼 남다르다고 하는데 이곳 장소만 보더라도 느낌이 옵니다.
네.
이곳이 어디죠?
네, 체육의 명문 학교죠. 전남체육중학교 레슬링장입니다.
아,
어,
자, 이곳에서 어, 이제 두 분을 좀 만나볼 건데 이분들의 케미도 상당하다고 해요.
네. 그러니까요.
예.
아, 저희 그 케미 못지않다고 했는데요.
예.
한번 박수 한번 맞아보도록 할까요?
예, 어서 오십시오.
네, 어서 오십시오. 네. 네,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아, 어서 오세요. 이쪽에 앉으시면 됩니다. 네. 너무 잘생기셨는데요. 네, 두 분 다.
예, 두 분 다 특히나 저는 뭐 선생님보다는 우리 수환군 쪽에 눈길이 좀 많이 갑니다.
네. 네. 먼저 우리 선생님부터 자기소개 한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전남체육중학교 레슬링을 지도하고 있는 황원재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전남체육중학교에 다니고 있는 레슬링부 중학교 삼 학년 박수환입니다.
어. 저희가 오프닝에 케미가 좋다 이런 말을 들었는데 두 분이 이런 표현 어떠신지 모르겠습니다.
네. 아.
수환군부터.
어우, 선생님 웃었어요. 예. 어때요? 어때? 그런 얘기를 좀 자주 듣나요?
잘, 아직 잘 모르겠어요.
<laughs> 뭔가 의미심장한 그런 웃음이었는데.
어, 예, 예. 이제 선생님은 어떠신지요?
아, 저는 좋아했었는데, 아.
<laughs> 약간 기대를 하셨는데. 예. 네.
어,
아까 보니까 한참 훈련 중이더라고요. 요즘 굉장히 좀 바쁘다고 좀 들었습니다.
이번에 소년체전이 이십사일부터 개최돼서 그 준비하는 과정이 있습니다, 지금. 네.
어.
진짜 얼마 안 남았는데 긴장되거나 그러진 않아요?
이제 지금은 긴장되진 않고 이제 대회하기 직전에, 시합하기 직전에 딱 긴장이 되는 것 같아요.
시합하기 직전에.
네.
오.
지금 보면은 전혀 긴장할 것 같지 않고 그냥 정말 냉철하게 상대를 보고 경기에 임할 것 같거든요.
네, 전혀 긴장한, 예. 아.
네, 이제 상대를 보면 이제 갑자기 확 긴장돼가지고
아,
상대를 보면 상대가 좀 약해 보이던 강해 보이던 간에
네, 네, 시합은 시합이니까
시합은 시합이니까
아, 이번 대회 그러면은 목표가 혹시 어떻게 돼요?
이번 대회 성년체전에서 꼭 금메달 따는 겁니다.
야, 어, 살면서 저는 금메달 따본 적이 없어서.
금메달. 이게 외모가 남다르더니 목표까지 남달라요.
어, 그러니까. 야, 대단하다. 예.
금메달.
어.
제가 작년에 조사를 좀 해온 결과 작년 팔월 전국 학생 레슬링 대회에서 오십일 킬로그램 금메달, 그리고 올해 삼월에 회장기 대회 일 위.
야.
이 맞아요?
네.
네.
뭐 나갔다면 우승입니다.
네.
저는 이제 일 위도 부럽긴 하지만 오십일 킬로그램라고 하는 게 상당히 좀 부러운 것 같기도 해요. 아, 근데 저는 이게 두 분의 관계가 어떻게 처음에 이렇게 만나시게 됐는지 그거 좀 궁금해요.
맞아요, 맞아요.
예.
청계초등학교에 이렇게 좋은 아이가 있다고.
소문이 들려왔구나.
네.
예.
아,
아, 이게 다 똑같다니까요.
그래서
잘하면은 누군가에겐 들어가요.
아, 그러니까. 네. 그래서 달려가셨군요.
네.
네.
그래서 너무 좀, 네, 소문대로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네. 소문이, 소문대로? 네.
그래서 이 아이를 스카우트를 해야 되겠다 했는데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육상을 하려고 했던 거예요.
네.
아, 육상을.
아, 이미 이야기가 되고 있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그래도 너무 좋은 아이라
세상에. 예.
예.
그것도 육상보다는 레슬링이 더 맞, 맞을 것 같아서 이 아이가 끝까지 자기 본인이 포기하지 않는 이상 가면 괜찮겠다.
어. 어.
음.
그런 이제 믿음으로 이제 스카웃을 하게 되는 거죠.
그때는 모든 운동 다 좋아해가지고 이제 살짝 육상을 가도 뭘 잘할지 몰라가지고 이제 레슬링으로 설득을 당해서 속마음으로 레슬링 한번 가보자 하고 네, 후회는 없습니다.
운동을 그 여러 방면에서 다 잘했잖아요.
네.
그런 디엔에이가 없어도 운동을 잘하는 경우도 있겠지만 대부분 운동 같은 경우는 부모님으로부터 어떤 운동신경이 오는 경우가 있어요.
음. 어, 맞아요. 예, 예. 네.
네.
어머님하고 아버님은 어땠습니까? 실제로 운동을 좀 잘하셨어요?
그 저희 아버지는 이제 초등학생 때 탁구 선수였다고.
아, 탁구 선수.
어.
저희 아, 아빠랑 엄마도 다 운동 좋아하셔가지고
아, 형제는, 형제 자매는 어떻게 돼요?
아.
남매는?
그 형 하나랑 동생, 남동생 하나 있습니다. 네.
혼자만 운동을 잘해요? 아니면 형하고 동생도 잘해요?
어.
저만 잘하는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아, 한쪽으로 이렇게 딱, 어, 몰렸어요.
몰빵, 몰빵.
예, 예, 어.
형이랑 동생은 전혀 운동을 못해요?
그 형은 이제 무에타이 배우고 있고
무에타이. 이것도 남다르네.
아.
이것도 남다르네요.
이 집에 지금 도둑이 들면 안 돼요.
어, 어. 돈 어떻게 들면 그 동생, 동생이 궁금한데?
<laughs> 도둑이 들면 안 돼요. 동생은, 동생은요?
그 달리기랑 태권도.
야, 끝났다.
네, 끝났네, 진짜.
<laughs> 어, 그러니까.
끝났네. 이 집에 도둑 들면은 입국컷이네요, 입국컷.
예. 끝났어요.
일단 무에타이부터 맞고, 무에타이가 혹시나 이렇게 조금 시원찮았을 때는 레슬링이 있고, 레슬링이 좀 시원찮을 일은 없겠지만 그렇다고 했을 때는 뒤에 태권도가 있고.
<laughs> 왜 다이부터 해서. 예. 아, 네, 레슬링으로 하고. 네, 네, 달리기에서 태권도로. <laughs> 네.
와.
아, 진짜. 어, 부모님한테 되게 감사할 것 같아요, 또.
네. 엄마, 아빠, 어, 이때까지 말 안 듣고 음, 미안하고 이제 내가 나중에 꼭 잘 돼서 효도해줄게. 엄마, 아빠 사랑해.
근데 수환군은 그 여러 종목 중에 왜 하필 레슬링이었는지.
어, 그러니까.
이제 살짝 레슬링이라는 이름이 좀 멋있기도 하고 재밌어 보여가지고 처음에,
아,
레슬링이라는 이름이
네, 그냥 처음에 하다가 재밌네 하면서 하다가 이제 계속 매력에 빠져가지고
뭐가 재밌어요? 그냥 넘어지고 넘기고,
아,
그 시합에 연습했던 기술을 배우고 이제 시합에 나왔을 때 그 연습했던 기술을 딱 쓰면 이제 재밌고, 네,
아, 거기서 오는 쾌감이, 그런 매력이 있구나. 또 뭐 어떤 매력이 있는지 좀 궁금한데 더 있지 않아요, 레슬링이?
기술들이 다 멋있고
아.
저희가 기술은 잘 몰라요. 어, 대표적인 기술이 뭐가 있을까요?
어, 어떤 어떤 기술 있는지. 네네, 네.
진짜 이제 안아 던지기라는 기술이랑,
어?
안아 던지기.
안아 던지기.
네, 그리고
네.
말 그대로 안아서 던지는 겁니까?
네,
안았으면 사랑한다고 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laughs>
또 좀 이렇게 좀 사랑스러운 기술은 없어요?
대각선으로.
예, 태, 그 정면 태클이라는
정면 태클.
태클. 네.
두 다리 잡고,
우리가 뭐 유에프씨 같은 거 보면 그 grappling 기술이라고 하는 그런 기술인가요?
어.
네,
대단히 사랑스러운 기술이네요.
<laughs> 아니, 레슬링을 엄청 이제 사랑하는 것 같아요, 지금.
<laughs> 어쨌든 사랑스러운 기술이에요. 네.
예. 이번 대회에서 자유형에 출전한다고 했는데, 우리 수영 자유형은 알잖아요. 근데 이제 레슬링 자유형은 잘 모르겠는데, 레슬링 자유형이 어떤 거예요?
네.
이제 자유형 같은 경우에는 온몸을 다 사용해서 쓰는 그런 거고, 네, 그레코로만형은 이제 상체만 이용해서,
어, 예.
상체만.
아, 그럼 하체를 사용을 못하는 거예요? 그래, 그래, 안녕?
네, 그레코로만형은 하체 무슨 다리 걸기나 태클 그런 게 아예 안 됩니다.
얘기를 듣고 보니까 저희들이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깊고 더 어렵고 또 이렇게 치열하게 열심히 하는지 이 정도까지인지는 몰랐어요.
음,
이제 제일 중요한 건 대회가 얼마 안 남았단 말이에요.
그렇죠. 예.
첫 번째는 당연히 부상이 없어야 되고, 포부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아, 포부.
내 마음가짐이 어떤지 지금 각오 한마디 들어볼까요?
이번 소년체전 준비하면서 이제 열심히 해서 이 소체에 꼭 금메달 따고 오겠습니다.
오, 야, 야, 너무 멋집니다.
어, 이렇게 비장, 너무 비장하다 진짜.
예.
선생님으로서 이번 소년체전에 임하는 포부도 궁금합니다.
아,
아이들이 부상 없이 잘 마무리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힘든 레슬링을 진짜 잘 따라와줘서 이렇게 유망주가 된 우리 수환이를 보니 너무 좋, 좋, 좋다. <laughs> 소년체전 준비하느라 진짜 고생 많았고 부상 없이 준비 잘해서 좋은 성적 거두길 바래. 수환이 화이팅!
어, 어쨌든 앞으로 이제 대회가 앞으로 있으니까 다치지 않고 안전하게 어, 또 좋은 결과가 또 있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또 화이팅 한번 좀 외쳐보면 어떨까요?
아유, 진짜 얼마 안 남았어요. 아유. 네.
예.
구호를 어떻게 할까요?
제 친구들하고 후배 레슬링 화이팅 하자고.
어, 가보겠습니다.
좀 크게 그 친구들하고 후배들이 많은 응원 받을 수 있게끔 크게 좀 외쳐주세요.
네. 야, 기를 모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예.
자, 시작.
내 친구들하고 내 후배들 전국소년체전 화이팅!
화이팅!
이제 앞으로 성격 좋고 인성 좋은 선수로 남고 싶습니다. 수환아, 전국소년체전 얼마 안 남았다. 좀만 버티자. 화이팅!